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윤중.
김홍중.
김덕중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아이알에스가 발표한 이천십삼 년도 Dirty Dozen Tax Scam의 나머지 여섯 가지에 대한 리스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mpersonation of Charitable Organization. 자연재해를 이용하여 scammer들은 taxpayer로부터 돈을 얻기 위하여 charity를 만듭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짜 charity를 만들어 전화나 메일을 통하여 돈이나 재정 정보를 구걸합니다. 그들은 직접 희생자들을 contact하여 아이알에스를 대신해서 casualty loss claim이나 tax refund를 받게 해준다고 합니다.
False Income, Expense and Exemption. 많은 금액의 refund credit을 받기 위하여 벌지도 않은 수입을 만들거나 사용하지도 않은 비용을 클레임하는 것을 tax fraud입니다. Earned Income Tax Credit을 maximize 하기 위해 벌지 않은 income을 부풀려서 수입이 있는 것으로 가장을 하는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Frivolous argument. 이미 코트를 통해서 사용할 수 없는 credit이나 클레임으로 판정난 것들을 이용하여 taxpayer가 비합리적이고 색다른 클레임을 하여 taxpayer가 모호한 세금을 피하도록 유도합니다.
Falsely claiming zero wage or using false form ten ninety-nine. 연방정부가 미국 시민을 위한 비밀 계정을 유지한다는 가짜 이론하에 텐 나인티나인 Original Issue Discount 오아이디를 이용하여 false refund claim 합니다. 여러분에게 해당되지 않는 credit이나 deduction의 유혹에 재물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금을 줄이기 위해 가짜 정보를 파일하는 것은 불법적인 방법입니다.
Form forty-eight fifty-two, Substitute Form 더블유 투, 즉 Form 더블유 투를 못 받았을 때 사용하는 혹은 Corrected Form 텐 나인티나인을 사용하여 payer에 의해 아이알에스에 보고된 정보가 거짓이라는 것을 반박하면서 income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Abusive tax structure. 회사를 만들어서 income을 줄이고 비용을 늘려서 tax return을 file함으로써 세금을 피하는 방법입니다. 아이알에스는 각 주의 관련자와 긴밀히 연결, 연락하여 회사들이 각 주법에 compliance를 하는지 확인합니다.
Misuse of Trust. 여러 해 동안 사기꾼들은 taxpayer가 자산을 trust에 옮기도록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Tax and Estate Planning을 위한 합법적인 사용도 있지만 대부분의 taxable income, 개인 비용, estate tax 및 gift를 줄인다고 약속하지만 실제로는 income tax liability를 피하고 creditor로부터 재산을 감추는 데 사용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삼월 첫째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회에 걸쳐서 아이알에스가 발표한 열두 가지 scam 리스트와 요즘 빈번히 발생하는 전화 사기 및 사기 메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그 중에 일부는 여러분께서 평소에 알지 못하는 것도 있으시겠지만 대부분은 여러분이 주위에서 늘 발생하는 것으로 여러분께서는 검증된 전문가를 잘 선택하셔서 항상 많은 위험으로부터 여러분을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사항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김앤김 회계법인 사이오 이이삼 오오칠칠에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생명이 기지개를 펴는 봄이 시작된 듯 하옵니다. 봄의 포근함을 만끽하시고 향긋한 봄 향기가 가득한 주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